카운트 드릴 테니까 마지막에 삼, 이, 일 전설업 외치시면 안 됩니다. 갑니다. 삼, 이, 일 전설업 외치지 마! 외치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도마니 동생 컨텐츠를 맡겨줬어요. 변신이 나슬입니다. 아이고 이럴수가. 본캐가 요정인데. 아니 그럼 이번에 기사나 다크엘프로 왜 안 넘어왔지? 이 친구? 스킬이 없었나? 일, 이, 삼, 사. 아, 오전설이네, 오전설. 이건 솔직히 캐릭이 너무 아깝다. 아, 장비가 격수로 가면 잡밥 되는구나. 아, 투구도 구해야 되고 장갑도 구해야 되고. 그러면 우리 오늘 전설 변신 원거리로 한번 뽑아보자. 자, 본주님, 바레질리언을 원하십니까? 다크슬레이어를 원하십니까? 바레질리언, 다크슬레이어 무조건 뽑는다는 마인드로 가봅시다. 자, 일단은 우리 본주님의 간절함이 통하는 이 시간. 삼, 이, 일 자! 본주님! 다크슬레이어! 야, 이거는 번개 맞췄으면 둘 다, 둘 다 활쟁인데. 아니, 둘, 어, 판이네? 어, 판이 나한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왜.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러분들. 전설 인형 남았어. 어차피 전설 변신이 지금 있기는 있어. 실패를 해서 좀 아쉽지만서도 여기서 전인이라도 떠서 아예 격수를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기회! 두 개 중에 하나는 뜨겠지. 갑니다. 삼, 이, 일. 짤까! 번개요! 이렇게 오늘 또 친한 동생 한 명을 잃네요. 요즘 이렇게 대리러시 하면서 자꾸 사람을 잃는지. 우리 또 도마리 동생 미안합니다. 다음 또 지금 현재 자기 것도 뜰지 안 뜰지 모르겠는 바들바들 떨고 계신 본주님 한 분을 또 모셔봤습니다. 근데 우리 본주님은 혹시 이게 전설 도전이 어떤 건가요? 변신인가요? 어우, 아 지금 현재 백조로행그린이 있으시구나. 근데 요정이야. 뭐야, 둘 다 똑같네? 아니 뭐 둘이 형제예요? 전설 변신이 있는데 아까는 그 나슬이었잖아. 이번에도 두 칸 변신이 백조로행그린이네? 아니 똑같네? 요정으로 남아계신 이유가 있나? 아, 전설 스킬이 두 개밖에 없구나 이 캐릭은. 이런 캐릭은 신성검사 클체 나오거나 사신 클체 요런 거 나왔을 때 넘어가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변신 자체도 두세 칸 공격이 되는 창변신이기 때문에. 지금 요정으로 있는 거 좀 별론데. 본주님, 이거 합성에 있는 모든 거 다 돌리면 되나요? 본주님께서 아낌없이 전부 다 쓰신다고 합니다. 야, 근데 모으기는 진짜 많이 모으셨네. 일단은 영변부터 가볼게요 여러분들. 하따, 이거는 왜 안 뜨노? 나이스! 그렇지. 자, 일단 영혼 하나. 헬바인 컬렉인가요? 아, 아 밑에 게 컬렉이네. 아뎀 랜서.
야, 근데 이거 여덟 개 돌렸는데 한 개 좀 아쉽다 솔직히. 어, 이거 좀 아쉬운데? 일단 아덴랜서는 컬렉이 좀 올라갔고 헬바인은 좀 보유거든요. 이거 근데 재수 좋으면 본주님 지금 영변 하나만 중복으로 나와주면 전설 도전 두 번은 가능할 것 같아. 두 번 도전해서 무조건 뽑는다 마인드. 갑시다. 아쉬운데? 요거 좀 아쉬운데? 아, 어떻게 좀 후루꾸루라도 한 번만 좀 떠줬으면 안 됐나? 아, 좀 아쉽다. 인형으로 넘어가서 인형도 전설 도전이 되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인형이야 여러분들. 영웅 인형. 자, 일단은 보상부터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상부터. 자, 본주님 어떤 게 원하십니까? 커츠? 브라루방? 커츠! 좋습니다. 마지막 인형 싹 다 돌려보겠습니다. 근데 번개, 어이구 번개 안 뜬다고 뭐라 하려고 그랬더니 바로 떠주네. 자, 우그누스, 우그누스, 우그, 그렇지, 우그누스 컬렉 좋아요. 쌍번개, 쌍번개, 쌍번, 까비. 음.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인형은 질를 게 없어요. 변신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마지막 전설 도전입니다. 요정인데 근거리 격수 전설 변신만 갖고 계신 본주님, 요정 원거리 전설 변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많다! 본주 한 번만! 아휴, 염소 새끼 나왔네. 뭐 되, 되는 게 하나도 없냐.
상대는 엔씨라 이길 수가 없네요.
아, 아유, 아유, 본주님, 이렇게 또 후원까지 해주시면 제가 몸둘 바를 모르지.
무속과금은.
이건 다 말아먹었는데 후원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 코노하마루 캐릭을 갖고 계신 우리 프랑크 라이트 형님과 그리고 아까 우리 도마니 동생, 아, 너무 죄송해요 두 분 다 진짜. 저도 뭐 별거는 없어가지고 이거 원래 더 모아서 하려고 그랬는데 싹 다 까고 말아먹고 의리나 좀 지키자. 가끔 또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아, 이 새끼 도건이 요놈의 새끼 오고 그냥 어? 우리 본주님들 또 재물 받쳐놓고 지꺼 띄우려고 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어, 아니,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 심보를 맞을 수도. <laughs> 야, 십만 개 나왔는데? 아, 일단 우리 본주님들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냥 나는 의리 지키려고 까는 거지 내가 이거를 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그런 사람 아니니까.
프랭크라이트님, 역시 비제이 직거만 이네요. 히히히히.
<laughs> 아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본주님, 프랑크 형님. 아, 아유, 제가, 제가 그런 양아치는 아니라서. 뭐, 십만 개가 나왔는데, 바랬던 건 아닌데, 만 개씩만 나와줘서 같이 망했다. 요걸로 가야 되는데, 이건 내가 그린 그림이 안 되는데, 오늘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우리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로 개같이 망하고 있습니다. 본주님들의 마음을 풀어드리기 위한 애프터 서비스. 음, 뭐 데몬 나온 건 뭐 별거 아니니까 넘어가시고, 뭐 이거 파란색 나오는 건 별거 아니니까 뭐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같이 망하고 있는 거 맞아요. 자, 재물 두 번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이 재물이라뇨. 우리 본주님들의 소중한 컨텐츠. 제가 어떻게 그걸 재물이라고 하겠습니까? 어. 봐봐요. 지금 개같이 망하고 있잖아. 이거거든. 자, 의리 지키고 있습니다, 보조님들. 아까 그 십만 개는 잊어주세요. 의리 지키고 있어. 영변 한 장도 안 나오잖아. 봐봐. 도건님, 은근히 기대하는 눈빛이 보입니다 라는 분이 있는데, 음, 잘못 보고 계신 거고요. 내 눈빛이 그래? 어, 일단 웹캠 끄고 갈게요, 그러면. <laughs> 그게 보인다고? 어, 나는 그런 눈빛을 한 적이 없는데 그렇게 보인다. 어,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잠깐만 꺼놓을게요. 일단 부금은 화이팅 넘치는 걸로 좀 바꿔주시고. 아니 이게 이렇게 잘 나오면 안 되는데. 저는 이 그림을 원한 게 아니라고요. 개같이 멸망해야 된다고 지금 내 캐릭도. 아 이렇게 번개 자꾸 치지 말라고요. 그냥 번개 주지 마. 여러분들 나 하나 물어볼게. 여기서 영변이 하나 떠서 전설에서 망하는 게 낫지 않겠어? 맞잖아. 여기서는 영변을 좀 바래보자. 갑니다. 그건 망하는 게 아니죠. 진짜 망하는 건 영변이 안 나와야지요 라고. 당신 뜻대로 됐네요, 디에프씨님. 예, 그래갖고 의리 지켰습니다. 네네네네네. 안 나오네. 어, 아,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허, 허, 이게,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왜 나왔지? 내가 바란 그림은 이 그림이 아닌데. 어, 어 잠깐, 어, 정신 차리고 나니까 내가 왜, 내가 왜 도건 황금집으로 왔지? 어, 이게 아닌데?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냥 엔씨가 방송이 재밌길 바라며 약간 리모컨 눌러갖고 전설 변신이 나오게 만들어준 건 아닌가. 그럴 것 같아. 약간 느낌이. 나 좆대보라고. 보라색이 어딨더라.
형님 지금 얼굴에서 화색이 돌고 계시는데.
색이 무슨 말입니까? 화색이라니요. 예, 난감해하는 표정인 거 안 보이십니까? 절대로 보라색 번개 뜨면 안 됩니다. 카운트 드릴 테니까 마지막에 쓰리, 투, 원 전설업 외치시면 안 됩니다. 어? 갑니다. 쓰리, 투, 원 전설업 외치지 마! 외치지 말라고! 이럴 때는 말 더럽게 잘 들어요. 하여튼 엔씨도 바란다고 진짜 이렇게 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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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차려, 정신차려. 아, 우리 본주님들 이제 좀 속이 시원하죠? 예, 영웅 변신 하나 안 나오는 거 말아먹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중복 세 장까지 싹 다 말아먹은 이런 비제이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아, 기쁜 기쁜 날이지? 음.